오늘은 뒷산 접하고 땅 넓은 고급 전원주택 소개해드립니다. 실사용 면적이 500여 평에 달하는 땅 넓은 주택인데요. 처음 가격에서 파격적으로 인하해서 거의 반값에 진행하는 급매물 주택인데요. 토지 넓은 주택을 찾으시는 분이시라면 꼭 답사해 보세요. 진입로인데요. 아스콘 포장되어 있습니다. 근데 2차선 도로에서 한 1.7km를 들어와야 해요. 마을길을 따라서 들어오는데 차량 교행이 안 되는 좁은 길이라서 중간중간에 물론 피할 자리는, 교행할 자리는 있습니다. 하지만 1.7km 거리가 이렇게 넓지 않은 그런 마을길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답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주차 공간인데요. 여기 주차 공간 한 3대 정도, 3대 정도 가능한 주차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들어오는 이쪽으로 이제 구거부지 점용허가를 받아서 추가로 지금 사용하고 계십니다. 양개형 넓은 대문 준비되어 있고요. 양개형 대문 안쪽으로 해서 주차를 할 수 있는 또 주차 공간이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땅이 아주 굉장히 넓은 주택입니다. 여기까지 주차를 하게 되면 한 5, 6대는 충분히 주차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이 텃밭이 아주 굉장히 넓습니다. 이 텃밭이 지금 전으로 되어 있는 부지인데요. 이쪽이 지금 한 185평 정도 됩니다. 이쪽에다가 집을 한 채 더 지어도 될 정도로 아주 넓은 그런 텃밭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 산 밑에 쪽까지, 산 아래쪽으로 해서 아주 굉장히 넓은 그런 텃밭이에요. 그래서 전이 185평, 그리고 요 들어가는 진입로, 요쪽이 단독 진입로입니다. 이쪽이 한 19평, 그리고 이제 주택이 앉아있는 대지가 218평 해서 전체 422평인데요. 들어오는 입구에 구거부지 추가 사용하고 또 주택 후면으로 종중 땅을 또 사용하는 부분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실제 사용하는 면적은 500평이 넘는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이 앞쪽으로 정원이 넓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늘의 주택의 정면의 모습입니다. 집은 아주 정말 잘 지었어요. 안에 자재 아주 좋은 자재 사용해서 잘 지은 주택인데요. 목구조 주택이고요. 2016년에 준공난 목구조의 주택이고요. 방 4개, 화장실 3개 그렇게 구성되어 있고 건축 면적은 60평입니다.
그리고 지하수와 정화조 시설 되어 있고요. 주변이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서 자연환경이 아주 좋은 그런 위치입니다. 주택 측면으로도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여기에는 현무암 디딤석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여기 야외 수도가와 장독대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꽃나무가 굉장히 많습니다. 꽃나무와 조경수가 아주 많이 있는 그런 집이에요. 그리고 아까 저쪽에서 보여드렸던 텃밭, 이쪽에서 보는 텃밭의 모습이고요. 그 앞쪽으로도 이렇게 꽃나무 많이 심어 놓으셨어요. 여기 지하수 맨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은 아궁이 구들방이 있는데요. 그 아궁이가 여기에 있습니다. 군불대는 아궁이가 이쪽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아궁이 군불대는 아궁이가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창고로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창고 공간입니다. 창고 공간도 아주 넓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버스 정류장까지는 한 1.7km 정도 나가야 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들어오는 진입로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지평면 생활권까지는 차량으로 한 7, 8분 정도면 지평면 내에 있는 생활편의시설, 대형마트나 은행, 관공서 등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작은 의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끝에 여기 이제 연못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이거는 이제 개울물을 이용해서 자연적으로 물이 들어오고 나가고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연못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또 이 댁 정원에는 소나무가 굉장히 많습니다. 소나무 아주 여기 멋들어진 소나무도 하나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고요. 이 앞에 이렇게 연못이 있는데 지금 물이 좀 탁한데 지금 모내기철이라 그래서 물이 좀 탁하다고 합니다. 여기 안에 보면 여기 물고기들이 이렇게 살고 있어요. 여기 안에. 그리고 그 옆쪽으로 이렇게 정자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요 정자가 한 4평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여기는 이제 이 정자는 공부상에 있는 허가받은 정자입니다. 이렇게 지붕 아주 잘 되어 있고 여기 이렇게 의자까지, 의자 테이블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아주 훌륭한 쉼터 공간입니다. 연못 옆에 이렇게 정자를 만들어 놔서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쪽에는 저장고를 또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저장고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 정원하고 저쪽 텃밭 쪽에 그 유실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유실수를 아주 많이 심어 놓으셔서 그래서 저장고를 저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여기 측면에도 이렇게 자갈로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뒤쪽에 있는 산이 있는데요. 뒤쪽에 있는 산은 이게 종중산입니다. 종중림으로 뒤에 이렇게 받치고 있는 산인데요. 요 앞에 요 땅은 종중토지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텃밭으로 이 땅을 활용하시면 아주 넓게 텃밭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경계처럼 이렇게 벽돌로 경계 라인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여기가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이 경계입니다. 그리고 이 앞, 이제 안쪽으로 이쪽은 종중 토지고요. 그래서 요 텃밭을 넓게 쓰시려면은 여기 앞에 이렇게 여기 다 텃밭으로 활용하시면 돼요. 저 보강토 위쪽으로도 꽃을 굉장히 많이 심어 놓으셨어요. 집주인께서 꽃을 많이 심어 놨고, 여기 보강토도 여기 집주인께서 다 하신 거라 그래요. 여기 종중한테 허가 받아서 동의 받아서 이렇게 보강토를 다 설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넓습니다. 이 텃밭을 활용하시면 진짜 농사 짓는 듯이 아주 대형 농사도 지을 수 있고요. 저 안쪽 들어오면서 있었던 그 텃밭에다가는 정원을 넓게 꾸미셔도 되고, 이렇게 이쪽에다가 텃밭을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댁은 정말 텃밭이 굉장히 넓은 집입니다. 주택도 지으실 때 굉장히 신경을 써서 지은 주택이라 자재도 다 좋은 자재 사용했고요. 지금도 보면은 한 지금 9년차 된 주택인데 신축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주 잘 지은 그런 주택입니다. 여기서 내려다 보이는 풍경도 아주 좋으네요. 여기는 지금 보일러실입니다. 이 댁은 지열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주 넓으네요, 공간이. 이렇게 지열 보일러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창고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땅 넓은, 정원 넓은, 텃밭 넓은 이런 주택 찾으시는 분이시라면 꼭 오셔서 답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잘 지은 주택이고요. 정원과 텃밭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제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현관 전실입니다. 오른쪽에 문 4칸짜리 신발 수납장 준비되어 있고요. 바닥은 대리석으로, 고급스러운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왼편의 벽면에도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 열고 들어가면 왼편에 거실과 주방이 대면형으로 넓게 설계된 구조입니다. 왼편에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는데요. 거실 너비가 4.6m 정도 됩니다. 굉장히 넓은, 아주 넓은 거실입니다. 그리고 층고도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개방감이 아주 좋은 그런 거실의 모습입니다. 2층과 1층이 같이 이렇게 통하는 보이드 형태의 구조이고요. 앞에 고급스러운 주방이 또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이 남향의 위치인데요. 앞쪽으로 전망 막힘없이 시원하게 트여 있고요. 창호는 독일식 수입산 독일 시스템 창호, 3중유리 시스템 창호 설치하셨어요. 그리고 거실 한쪽으로 수입 벽난로, 고급 벽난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서 2층까지 아주 따뜻하다고 합니다. 거실에서 주방까지의 길이가 한 9.3m 정도 되는 아주 넓고 쾌적한 거실과 주방입니다. 주방 너비도 한 4.3m 정도 되는 아주 넓은 주방이고요. 여기 등 밑에 식탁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한쪽에는 이렇게 키 큰 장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쪽에는 상부장 없이 깔끔하게 하부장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산이 보이도록 채광과 환기 위해서 이렇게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저쪽 끝에 전기 쿡탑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 옆쪽으로 넓은 다용도실, 아주 넓으네요. 세탁기, 또 세컨 냉장고 이렇게 놓을 수 있는 넓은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자재도 아주 좋은 자재, 고급 자재 사용해서 아주 잘 지은 그런 주택입니다. 몇 년 전에 처음에 내놓으셨을 때는 한 12억 정도 말씀을 하셨었어요. 그러다가 잠깐 보류하셨다가 지금 다시 재매매하는 주택인데요. 가격을 지금 엄청 내려서 급하게 진행하는, 파격가로 진행하는 급매물 주택입니다. 이쪽은 안방이고요. 붙박이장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킹사이즈 침대 놓고도 여유 공간이 있는 넉넉한 안방입니다. 안방 옆으로 고급 욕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타일, 고급 타일 시공되어 있고 안쪽에 샤워 시설, 유리 파티션, 대림 도기로 도기 설치되어 있고요. 타일 상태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2016년 준공난 주택인데 전체적으로 아주 정말 신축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안방에서 전용으로 사용하는 욕실로 사용할 때는 여기에 중간에 문 하나 더 달아서 안방 전용 욕실로 사용하셔도 되는 그런 구조예요. 거실과 주방 아주 넉넉한 그런 넓은 1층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현관 오른쪽으로 여기 이제 아궁이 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아궁이 군불 때는 아궁이 방입니다. 아주 건강에 좋은 웰빙 황토방이에요. 그래서 바닥도 이렇게 한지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창호 전체적으로 다 시스템 창호, 독일식 시스템 창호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 공용 욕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 타일 아주 깔끔하고요. 환기창, 샤워시설, 도기 설치되어 있고요. 아주 바닥 상태, 타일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청소만 하고 들어오시면 되는 그런 주택이에요. 청소도 안 해도 될 것 같이 아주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되고 있는 주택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바닥 2층 계단도 아주 바닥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올라가는 계단참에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층 난간 설치되어 있고요. 2층으로 올라가면 2층에 이제 방 2개와 화장실 1개, 그리고 이제 거실로 사용할 수 있는 작은 홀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에 작은 거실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욕실, 올라오는 계단 왼쪽에 있는 방부터 보겠습니다. 이 방 사이즈는 한 중간 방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원목마루로 이렇게 시공을 하셨어요. 전체적으로 다 아래 위층 다 원목마루로 시공을 하셨습니다. 여기 또 올라왔던 계단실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앞쪽으로 여기는 뭐 작은 서재나 이제 드레스룸 뭐 이런 용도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기도실 같이 이렇게 활용하시는 것 같아요. 드레스룸이나 작은 서재 또 뭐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2층 욕실인데요.
욕실 타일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상태 아주 좋아요. 그리고 도기 바닥 상태 아주 좋습니다. 신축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주 굉장히 관리를 잘 하셨어요. 계단 올라오면서 이렇게 복도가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어서 아주 개방감이 좋은 2층입니다. 2층에서 이렇게 아래쪽 1층 내려다보는 모습입니다. 벽난로가 있어서 2층까지 아주 훈훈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2층에서 사용하는 작은 거실이고요. 그리고 이제 저 끝에 또 하나의 방입니다. 이 방 사이즈는 조금 커 보입니다. 중간방 이상의 넉넉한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은 공간입니다. 여기는 앞쪽에 이렇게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요. 창을 다 이렇게 설치를 하셔서 지붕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서요. 테라스처럼 이렇게 활용하시면 아주 좋은 감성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소개 마쳤는데요. 땅도 넓고 집도 너무 잘 지은 주택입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마을길 2.7km, 좀 좁은 길, 좁은 마을길을 이용한다는 점은 단점이기는 한데요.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은 주택입니다. 지금 파격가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오셔서 한번 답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